Hi, 안녕, 써니예요. 저, 음, 한 며칠 아파가지고 라이브 방송을 못 켜고요. 그리고 본방송, 아, 본방이래. 본계정 정지 먹었던 거, 본계정 그거, 그, 오류 판정이 나긴 났거든요. 근데, 오류 판정이 났는데 아직까지 라이브가 본계정에서 안 풀려요. 그래서 자꾸 문의를 넣고 있는 중이긴 한데 서울 다녀오면은 풀려 있겠죠. 저 내일 드디어 하러 갑니다, 여러분. 음, 이 얼굴에 필터를 못 뺐는데 그래도 아 필터를 빼고 찍어보려고 하니까 너무 개판이라서 동영상은 진짜 노필터로 방 못하겠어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어찌됐든 내일 가서 얼굴 이거 이거 다 하고요. 그 다음에 이 찬란한 이 아이, 찬란한 이 아이 다 빼고 오겠습니다. 이 아이 아랫배로만 쏙 하는 거 빼고 올 거고, 음, 원래라면은 오늘 지금 이거 라이브를, 아, 녹화를 하는 게 이거를 원래 공개를 하려고 했어. 이만큼을. 여기 <laughs> 이거 빼러 가는 거예요. 저 이거 빼고 올 건데 이거 싹 다 빼고 올 거란 말이죠. 이거 빼고 올 건데 이거 싹 빼고 나면은 얼마나 달라질지 나도 좀 궁금하거든. 솔직히 얼굴하고 밑에 러브 핸들이라서 삼백육십 도 돌리는 거란 말이에요. 그래서 좀 궁금하긴 해요, 저도. 그러니까 음, 내일 수술 끝나고 나면 어, 얼굴 이거 이거 뭐지? 땡김이 땡김이 한 상태로 밑에 붕대 감은 상태로 퇴원할 때 그 압박복 입혀달라고 할 거고, 그전에는 그냥 붕대만 감아놓으라고 할 거거든요. 제가 정신이 좀 없더라도, 마취가 덜 깨서 정신이 없더라도 일단 녹화 방송으로 제가 그걸 할게요. 어차피 지금 내일 가기 전에 옷도 여기까지 다 올려가, 이렇게, 이렇게까지 다 올려가지고 밑에 이거 아예 딱 팬티 라인 살짝 밑에까지 공개해가지고 영상 찍어 놓을 거예요. 제가 영상 찍고 가서 수술하고 온 당일날 영상 만들고, 그리고 제가 쇼츠랑 동영상으로 다 이번에는 공개로 할 거예요. 일단 할 거니까 그렇게 한번 올려볼게요. 그리고 이제 어차피 한 달이 지나야지 고주파도 가능하다 하더라고요. 그전에는 붓기가 엄청나게 더 부을 거라고 하더라고. 일단은 저도 도전인 건지라 저도 기대가 좀 됩니다, 여러분. 가서 하고 와가지고 어찌됐든 이뻐지면 다행이죠. 음. 돈 아깝지 않은 짓이길 제발 바랄 뿐이고, 음, 음, 일단 저도 너무 기대돼요. 내일 여덟 시 오십 분 차 타고 버스 타고 올라가거든요. 네, 가서 하고 와서 하도 여러분들이 치아 갖고도 지랄들을 해서, 해서 제가 요새에서 치아도 알아봤어요. 근데 이거는 다 할 수 있더라고. 이것도 갔다 오고 나면 예약할 거예요, 이제. 지랄들을 못하게 그 애초에 지랄할 건덕지를 안 주려고 이제. <laughs> 그러니까 일단 다녀올게요, 여러분. 내일 버스 안에서 제가 제정신이면 라이브를 한번 켜보고요. 근데 라이브 켜도 저 부계정이에요, 여러분. 부계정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, 본계정이 언제 살아날지 모르니까 부계정 그 똑같이 써니탱인데 사진이 달라요. 그냥 구독자가 다르고 그쪽으로 좀 옮겨봐 주세요. <laughs> 그 같이 그러니까 여기 구독을 끊어달란 말이 아니라 거기도 구독을 좀 눌러달라 이 말이죠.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마디 해요. 진짜 이제 정말 마지막으로 말하는 거예요. 저 전남친 코스프레 하는 아이디들 말 안 하고 무조건 다 영차시킬 거예요, 이제. 그러니까 누가 됐든지 간에 제가 뭐 방송에서 쳐 울든 슬퍼 보이든 전남친 코스프레, 코스프레 하지 마세요. 이유 불문 다 영차예요, 이제. 말 안 할 거거든요. 그러니까 음, 음. 그거 진짜 하지 마세요. 저 시비 걸라고 하는 사람들 차라리 다른 걸로 시비 걸어. 그런 걸로 하지 말고. 그래줬으면 좋겠어요. 일단 다녀오겠습니다. 내일 갔다 와서 만약에 괜찮으면 열한 시 마지막 차 타고 내려올 거거든요. <laughs> 그때 살아있으면 라방 킬게요. 진짜 그때도 정신 차리고 버스를 타면. 아니면 이제 모텔에서 혼자 자고 내려와야 돼서 자고 내려온다는 건 상태가 별로 안 좋다는 거니까 라방을 못 킬 것 같고, 일단 제정신으로 살아있으면 버스 안에서 라방 킬게요. 어차피 심야라서 사람도 별로 없더라. 그 표 예약하려고 보니까. 음, 알겠습니다. 일단 내일 성형외과에서 뵐게요. 안녕.